안녕하세요, 게임놀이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나찰 평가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나탈, 나찰이라는 어, 신규 캐릭터인데요. 에스에스 등급에 속한답니다. 자, 과묵하게 생긴 미소년 스타일입니다. 약간 얼굴도 좀 긴 편이라 신중한 어, 생각을 담고 있는 듯한 이미지를 담았네요. 제이어스 오성입니다. 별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자, 약간 번역체라 어, 조금 한국 서비스랑 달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아이콘을 통해 금방 아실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똑똑한 여러분은 말이죠. 자, 속성인데요. 허수, 운명, 풍요. 자, 얻는 방법은 이벤트를 통해서고요. 유월 팔일, 유월 이십팔일. 자, 나찰의 티어에 대해서 최강 에스에스 랭크고요. 리세라마 랭크에서도 에스에스를 받았어요. 공격 딜 성향에서 A 플러스, 브레이크 성능 A, 화력 보조는 B고요. 낮고요. 내구 보조가 어, 에스에스예요. 오, 전반적으로 매우 좋죠. 자, 그럼 나찰 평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까요? 평가. 두둥. 자, 결계 중에는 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회복이라는 멋진 어, 능력이 있네요. 자, 영상에서도 보듯이 결계 발동 중에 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회복합니다. 비비비비병 회복. 자, 이어서 나찰은 전투 스킬이나 필살기가 구현될 때 백화의 각을 얻고요. 이 층, 어, 이, 어, 이 중첩되면 음, 이 턴 동안 결계를 전, 전개하는 것이죠. 자, 결계 전개 중에는 아군이 공격할 때마다 회복 속도가 발동하기 때문에요. 회복계의 필살기를 갖지 않으면서도 상당한 회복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우와, 팀에 굉장히 유용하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음, 저 회복 중요하고요. 자, 나찰의 전투 스킬에 대해서인데요. 디버프 해제가 들어간 단체 파티 회복 효과, 그리고 성능 자체는 단순하지만 아군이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를 삭감했을 때 에스피 소비 없이 자동으로 interrupt 발동합니다. 멋지군요. 자동 발동은 이 턴 후에 다시 가능해지고요. 통상시와 같이 자신 이피를 회복하고요. 백화의 각도 획득하는 파격의 효과를 가집니다. 와우, 에스에스 이후인, 자, 이후에는 다, 어, 이렇게 성능이 증명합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도 있는데요. 자, 전투 스킬이 디버프 해제 효과는 추가 능력이 적수 소생에 의한 것인데요. 촉발되었을 때 라고 있습니다만 통상 발동 시에는 디버프 해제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버프 해제 효과 첨부의 전체 필살기가 용이합니다. 자, 손이 많이 가고 귀찮은 버프 소지도 정리해서 해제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또 마찬가지로 풍요 힐러의 백로나 나타샤와는 달리 나찰이 필살기는 적 전체의 공격 타입, 추가로 적의 버프를 한 개 해제할 수 있고요. 자, 버프 소유가 많은 어, 고난이도 컨텐츠에도 높은 적성을 가지고 있다네요. 자, 이어서 회복량은 공격력을 참조해야 됩니다. 자, 회복량은 나찰이 공격력을 참조해서 결정된다고 하네요. 어, 이 점 신경 쓰시고요. 나찰이 회복량은 최대 에이치피가 아니라 공격력을 바탕으로 합니다. 공격력. 자, 동그라미 쫙 긋고, 자, 공격력을 늘림으로써 필살기 화력과 회복량을, 회복량을 동시에 높일 수 있고요. 특히 전체 공격력 버프가 있는 에스터와 궁합이 좋습니다. 자, 키우고 어, 이, 계시다면 동시 편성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전할 포인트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회복량이 어, 참조처는 공격력이지만 공격력에 너무 특화되면 나찰 스스로가 취약해집니다. 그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국의 스탯, 스탯도 늘려주세요. 아셨죠? 자, 나, 나찰이 약해지면 안 좋겠죠? 자, 나찰이 장비, 추천 장비, 광원뿔 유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광원뿔은요, 관이 고담하고요. 자, 아이콘을 통해서 여러분이 금방 시각화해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추천도는 오성이고요. 라차리 모티브, 광원추, 그리고 희소한 공격 up 효과도, 효과로 회복량을 끌어올립니다. <clears throat> 팍팍. 자, 이어서 같은 느낌이라는 건데요. 자, 추천도가 사성. 자, 순수한 회복량 up 효과로 나찰과도 궁합이 좋습니다. 자, 전투 스킬로 아군 전체의 이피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이 매력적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이 정확히인데요. 오, 삼성이고요. 효과 저항 up으로 디버프를 플레이하기 쉽고요. 자, 효과 저항에 따라 치유량이 올라갑니다. 귀찮은 디버프가 많고 고난이도 스테이지에 좋습니다. 자, 이어서 어, 담았고요. 자, 계속 설명할래. 목이 너무 안 좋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전하고요. 자, 영상 링크 계속 이어지니까 복습하시고요. 좋은 내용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